예, 맥가이버 건설인데요. 오늘 세차하러 왔는데요. 어마어마한 사이즈가요. 일단 고압 세척기 한 대, 스팀기 한 대요. 예, 스팀기 요거요. 그 다음에 온수기, 온수기 하나요. 그 다음에 소형 고압 세척기야. 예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, 어, 크렌절, 크렌절 소형도 가져왔어요. 예. 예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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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스팀기야. 스팀.
이게 등류야?
요게. 아, 등류. 오케이, 오케이. 예.
휘발유 어, 넣었네?
어, 넣었어. 예. 자, 또 작업 시작해볼까요?
눈을 감아요.
예. 형, 화이팅. 형, 화이팅. 어, 좋아, 좋아. 예. 역시 작업하시는 분들이 되게 오늘 밝습니다. 얼음이 얼었어요, 얼음이요. 여기는 또. 뭐 온수로 할 거니까요. 예. 온수 고압 세척기로 싹 날릴 겁니다. 아이고, 이거 봐요. <laughs> 차, 차, 끝에서 끝으로 아직 다 붕대를 사 단하고 오 단을 다 못 핀 상태예요, 지금. 사 단하고 오 단을. 너 차가 너무 크다. 아이고, 이거 봐요. 전쟁, 전쟁. <laughs> 아이고, 나, 아이고, 나 죽겠어, 지금. 아이고, 이걸 왜 맡아갖고. 형님, 화이팅!
네.
화이팅! 예. 형님, 화이팅! 이렇게 형, 손, 형, 형, 화이팅, 이렇게.
화이팅!
화이팅! 예, 좋습니다. 아, 그럼 오후에 또 작업하면서 조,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아, 예, 감사합니다. 맥가이버였습니다.